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미국 트럭커가 되는 법 마지막 편인데요. 경력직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할 문제들을 갖다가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4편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요, 먼저 한번 보고 오시고요. 이제 트레이닝을 갖다가 한 달 반 받았다고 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신의 트럭들을 할당받게 되죠. 그래서 혼자 한 달 반을 운전하면 경력이 3개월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트레이닝 기간도 경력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현재 회사에 잔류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회사로 옮길 것인가를 이제 결정해야 될 시기가 온 것입니다. 두 회사를 비교해서 보다 좋은 것으로 옮기면 되겠죠. <laughs> 네, 결론은 단순하지만 그 과정은 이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경력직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고려해야 할 문제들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다시 말해서 옮길 시기, 네 가지는요, 옮길 시기, 그리고 일의 형태, 그리고 자격조건, 그리고 좋은 회사를 찾는 법, 좋은 회사를 찾기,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시기입니다. 네, 언제 옮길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렸듯이 경력직은 보통 3개월, 6개월, 1년, 2년, 3년으로 보통 이렇게 해서 분리되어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 옮길 것인가 잘 결정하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 지혜롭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자주 옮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새로운 환경에 본인도 적응해야 되고요. 또 다시 오리엔테이션을 받고요. 다시 가장 entry level이죠. 가장 낮은 레벨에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만약에 너무 회사를 자주 옮긴 이력이 있으면 그 회사에서도 별로 좋아하지 않겠죠. 그래서 그 회사에서 이 양반 또 옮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아주 많은 요소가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많은 요소가 있는데요. 하여튼간에 제일 중요한 건 페이겠죠. 페이. 그 다음에 회사 위치, 그 다음에 어떤 종류 형태, OTR인지, Regional driver인지, local driver인지, 그 다음에 qualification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야간반인지, 그 다음에 주간반인지, 그 다음에 본인의 집안 환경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매일 집에 들어가야 되는지 안 들어가야 되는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3개월 혹은 6개월에 옮길 수도 있고요. 혹은 1년까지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것은 각자의 case by case가 되겠죠. 네.
그리고 보통 좋은 회사는요, 많은 사람들이 apply 하겠죠. 그러니까 경력이 되시면 미리미리 apply 해놓고 기다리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몰리니까 당연히 칼자루는 회사가 쥐고 있죠. 그래서 언제 연락이 올지 모릅니다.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제가 JB 헌트라는 회사에 있다가 지금 old dominion 회사로 옮겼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옮길 때 제가 apply를 했는데요. 뭐 한두 달 지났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포기를 했죠. 그랬는데 <laughs> 6개월 뒤에 연락이 와서 이 회사에 옮기게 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미리미리 특별히 좋은 회사는 미리 apply 해놓고 기다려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고려사항은 어떤 일의 형태인가. 네. 그걸 크게 우리가 세 가지 분류로 나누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그건 뭐냐 그러면 하나는 OTR, 하나는 Regional, 하나는 Local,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우리가 보통 트레이닝을 받을 때는 OTR, over the road죠. 장거리 코스에서 훈련을 많이 받게 되죠. 네. 그런데 이제 회사를 옮길 때 이것을 결정하셔야 돼요. OTR을 할 것인가, 그다음에 regional을 할 것인가, local을 할 것인가를 갖다가 이것도 마찬가지죠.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각자의 환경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하는 도움이 되고자 세 가지에 대해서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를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도표를 보면요. 네. OTR, Regional, Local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게 지역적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면요. OTR은 미국 전역을 다 도는 거죠. 뭐 아무데나 다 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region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몇 개의 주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동북부 쪽, 그러니까 North East 뭐 이런 식으로요. 몇 개의 주죠. 그러니까 뭐 뉴저지를 중심으로 얘기하면 요 근방에 몇 개 주, 뭐 이런 식으로 보통 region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local이라는 것은 보통 한 주, 한 주 안에서 몇 개의 도시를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서 지역적으로 도는 그 위치, 도는 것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자는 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바깥에서 자는 건데 보통 OTR over the road는 많게는 23일 정도, 그러니까 뭐 5일 반 정도를 보통 일합니다. 뭐 5일 일하는 데도 있고요. 뭐 보통 그러니까 좀 5일 반, 그 다음에 뭐 하루 반 정도를 쉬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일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regional을 어떻게 하냐면, 5일 동안요, 이제 밖에서 자고 이틀은 집에 들어오는 그런 시스템이 보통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local은 뭐 home daily니까 매일 집에 들어가는 거죠. 네. 이것도 뭐 언제 일을 시작하냐에 따라 가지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달라지겠죠. 네, 저 같은 경우는 11시에 일을 시작해서 보통 한 저녁 한 10시나 11시 뭐 일하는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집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도로를 어떤 도로를 이용하느냐, 뭐 당연히 OTR이니까 고속도로입니다. 그러니까 뭐 주로 고속도로만 많이 이용하죠. 그래서 물론 뭐 local을 가긴 가죠. 도착지에 가서 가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도로를 움직인다는 거죠. 고속도로를 통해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로가 뭐 막힐 확률도 별로 적죠. 그 다음에 regional 뭐냐면 고속도로를 주로 이용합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하지만 local 길도 좀 이용하죠. 두 개를 다 이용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경찰을 제가 적어놨는데 왜냐하면 이 regional은 몇 개 주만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도로에 있는 경찰이 숨어 있는 <laughs> 그 도로에 어디쯤에 경찰이 있다 그런 걸 다 알 수 있습니다. 물론 local도 그렇죠. 그만큼 이제 그 몇 개 주니까 익숙하다는 겁니다. Local에는 이런 지방 도로니까 그 주 안에 있는 지방 도로니까 이것도 뭐 마찬가지겠죠. 잘 익숙한 그런 도로가 될 겁니다. 근데 어쩌면 더 복잡할 수 있어요. 그 도로가 워낙 그 지방 도시 안에 그 조그마한 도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 측면에서 보면요, OTR 경우는 이제 장거리 뛰니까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기능을 넣고 발을 떼고 그냥 뭐 클러치도 거의 사용할 거 없고요. 뭐 브레이크도 사용할 거 없죠. 그냥 쭉 뭐 안 막히면 그냥 달리는 거죠, 계속. 그래서 뭐 이렇게 움직이고 주로 운전을 하고요. Regional은 사실은 local과 OTR의 중간쯤 되겠죠. 뭐 이렇게 중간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local은 뭐 클러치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겠죠. 그러니까 트래픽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방이니까 도시니까 뭐 멈춰야 되고 또 뭐 차가 신호등도 많고요. 멈춰야 되고 그래서 좀 복잡한 그런 운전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거래처를 보면요. OTR은 그냥 아무 때나 갑니다. <laughs> 아무 주나 아무 거래처나 주는 대로 그냥 뭐 여기저기 뭐 아무 회사나 뭐 간다고 보시면 아무 데나 간다 보시면 되고요. Regional 보통 우리가 영어로는 dedicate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한국말로 우리 헌신 뭐 이렇게 했는데 일종의 그런 거죠. 한 회사를 갖다가 아니면 한 지역을 한 회사를 몇 회사를 그러니까 계속 그 회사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regional 할 때 홈디포라는 그런 회사가 있거든요. 미국의 가장 큰 <clears throat> 그런 어떤 뭐야 company가 있는데요. 그것을 갖다가 제가 dedicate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도는 거죠. 네. 그 다음에 local은 이것도 지역에 있는 여러 회사를 돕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뭐, 한 뭐, 글쎄요, 숫자로 살리기 못하지만 뭐, 한 1, 200개 정도 회사를 갖다 이렇게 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ay로 나아가면요. Pay 측면에서는, OTR 경우에는 <clears throat> 마일당 주로 pay를 받고요. 그 다음에 기다리는 시간 뭐 이렇게 그래서 detention time, waiting 시간을 detention time 이래가지고 돈을 pay를 받게 되고요. Regional driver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마일당 pay를 받습니다. 그 다음 detention time, 기다리는 시간을 이렇게 시간 받고요. Local은 당연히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hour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당 받는 거죠. 시간당. 그러니까 local은 뭐 트래픽도 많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된 것 같은데요. 뭐 그러니까 뭐 트래픽에 걸려도 이렇게 뭐 별로 신경 거 없습니다. 일단 시간은 가니까요. 네, 시간을 받으니까 뭐 크게 큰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근데 반대로 regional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트래픽을 걸리면 그때는 돈을 못 받죠. 일단 이거는 달려야지 돈을 받는데 트래픽 걸리거나 문제가 발생하면 돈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죠. 근데 뭐 고속도로니까 그럴 일이 많지 않겠지만 간혹 그런 게 생길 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회사를 방문하는 뭐 횟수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뭐 보통 하루에 얼만큼 일을 어떤 식의 일을 하느냐? 보통 뭐 OTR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하루에 한 곳, 어떤 때는 뭐 장거리 뛰면은 뭐 한 물건 받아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저 북쪽에서 남쪽까지 가면은 한 며칠간 그 물건만 싣고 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regional은 뭐 한두 곳 이렇게 좀 아무래도 짧겠죠. 같은 지역이 몇 주밖에 안 되니까요. 거의 뭐 한 곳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local은 보통 한 뭐 5곳에서 7곳 정도 갖다가 이렇게 delivery하고 픽업하고, delivery 하는 동시에 delivery 다 마치면 보통 픽업을 하는 그런 형태로 local은 운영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보통의 경우에요. 보통의 경우에는 OTR이죠. OTR이나 regional을 갖다가 해서 경험을 쌓은 다음에 local로 지방직으로, 지방직이 아니고, 역직, 뭐, local, 그러니까, local로 돌아오신다고 <laughs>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운전 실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은요, 뭐 단순하잖아요. 그냥 큰 도로에서 그냥 가면 되잖아요. 거의 직진으로 달리는 거잖아요. 근데 local은 좀 다르다. 도시잖아요. 도시고 복잡하고 골목골목 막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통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만큼의 운전 실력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괜찮은 대형 회사, 대형 LTL, 그러니까 local 회사 경우에는요, 보통 한 1년이나 2년, 많게는 3년짜리 경력자를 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미국에서 가장 큰 그런 LTL이라 그럴까요? 대형 회사에서는 UPS, fedex, 그리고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 10대 회사에 들어가니까요. Old Dominion 이런 회사들 보통 보면 정확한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한 뭐, anyway 1년 이상, 3년까지 이런 경력자를 기본적으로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편에 이어서 3편에서 자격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ye now.